젯씨고.
그럼 이제 동그랗게 하나만 띄워줘 보시겠어요?
어, 하고, 네.
이렇게 해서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상태에서 좋아요, 좋아요. 계속 부어주세요. 쭉 부어주세요. 여기 놔주시고 이 상태에서 처음 이제 아트 하신 분들은 이렇게 동그랗게 띄워주시겠죠.
네, 맞아요.
이 상태에서 이제 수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남은 거품으로 티스푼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네. 음.
어떤 그림이 보이시나요?
곰이 <laughs> 나올.
맞아요. 이거는 에칭펜인데 뾰족한 끝을 이용해서 더 섬세하게 그림을 그려줄 거거든요.
네. 음.
동물 코를 그려야겠죠.
네.
코를 가운데 아래쪽에 그려서 입까지 만들어줘요.
어. 음.
만들어주고 여기서 이제 눈을 그려야 하는데 한번 그려봐 주시겠어요?
아, 눈은 좀 저는 그냥 안전하게 그냥 두.
되게 잘하셨어요. 제가 알려드릴 방법이 뭐냐면 제가 삼각형 기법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네.
삼각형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작은 삼각형, 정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 넓은 삼각형이 있어요.
네. 네.
거기서 어떻게 표현해 줄 거냐면 일단 코를 중심으로 이등변 삼각형을 그려줘 볼게요.
네.
어떠세요?
<laughs>
이게 실사 느낌.
오.
네, 그리고 에칭펜으로 깊게 콕콕 찍어주면 이게 지워지거든요.
네, 그러게요.
네, 이 상태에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 코를 중심으로 넓은 삼각형을 그려볼게요.
네. 네.
어떠세요?
아, 이건 약간 만화 느낌.
그렇죠? 만화 느낌, 귀엽죠?
네.
나는 실사도 잡고 싶고 만화도 잡고 싶고 두 마리 토끼 다 잡고 싶다 하실 때는 이 중간 정삼각형을 해주시면 돼요. 코를 중심으로 정삼각형 이렇게.
아, 뭔가 이상적으로 됐네요.
네. 그렇죠. 이 삼각형 기법을 지켜주시면 여러 가지로 표현이 가능하시다 이거죠.
아, 오, 네네네.
네. 그러면 이번에는 토끼를 한번 만들어 보여드릴게요.
어, 좋아요.
이 티스푼으로 토끼 귀를 만들어 줄게요.
네. 약간 쉼표 느낌으로.
이 상태에서 크레마를 에칭펜 끝으로 찍어서 귀를 표현해주고, 아까 우리 코 찍어야 된다 했잖아요.
네.
가운데 코를 찍어주고 입을 만들어줘요.
음, 네.
그리고 우리 수염.
<laughs> 아, 네, 그러게요.
눈을 한번. 이번에 어떤 걸 표현하고 싶으세요? 실사 느낌 아니면 만화 느낌?
만화 느낌.
만화 느낌, 알겠습니다.
만화 느낌인데 안 예쁜 만화 느낌으로 한번
그러면 코를 중심으로 어떤 삼각형을 그려야 될까요?
좀 넓게.
그렇죠. 이등변 삼각형 넓게, 그죠?
네네. 네.
어떠세요? 귀엽죠?
어, 너무 귀여운데요?
그렇죠. 그러면 이번에는 콕콕 눌러서 지워주신 다음에, 그렇죠.
어, 어, 네.
오! 깔끔하다. 이번 실사 느낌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렇게 코를 중심으로 먼저 잡아주시고 이렇게 한번 그려주고.
네. 네.
이거 완전 실사인데요?
아, 뭔가 바보가 된 느낌이 들어요.
왜요?
아니, 너무 간단한 거였는데 이거를 생각을 못하고 그냥 그렸잖아요. 이것도 알고 모르고의 차이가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엄청 크죠?
맞아요.
네.
네.
왜냐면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그림을 막 그리는 것과 삼각형이랑 딱 코를 중심으로 그려주면 좋죠.
아,
하나 더 알려드릴 건데 알파벳으로 할 수 있는 쉽고 재밌는 방법.
어, 어, 오.
일단 남자아이의 머리를 J로 표현할 거예요. 알파벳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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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아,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D, D를 표현할 거예요.
오,
그리고 B를 반대편을 표현할 거고요.
네.
이 상태에서 우리 코는 C.
C.
그리고 입 모양, V 모양으로 입 모양 해주고 눈을 찍을 거예요.
아, 네. 이게 또 삼각형 기법이 또 중요하게 작용이 되겠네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삼각형 기법을 하는 겁니다.
아, 제가 <laughs> 저는
네. <laughs> 해주시고 중간으로 정삼각형 하시는 거네, 그죠?
맞아요. 네. <laughs> 뭐, 맞아요.
어떠세요? 만화 같기도 하고 실사 같기도 하고.
너무 귀여운데요? 깜찍하고.
여기서 그러면 다시 반복을 하면 넓게, 완전 귀엽죠?
네. 어,
높게 이등삼각형을 해주면 이렇게 해서 더 귀여운 거는 눈썹까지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어.
오늘 하신 거 어떠셨나요? 1cm 법칙과 삼각형 기법.
일단 기본적인 것들을 다시 다 잡으니까 제가 만약에 연습을 조금 더 한다면 습관이 잘 들일 것 같아요.
그렇죠. 더 어떤 머신이든 만나도 한 번에 적응할 수 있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좋습니다. 이 콘텐츠를 통해서 일단 기본을 다 잡고 그리고 어떤 자기가 그리고 싶은 그런 스킬적인 거를 쌓으시면 굉장히 또 좋은 시작이 되지 않을까.
그렇죠.
네, 로라님과 한번 또, 예, 라떼 아트를 다 잡는, 예, 그런 라떼 아트의 정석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 저희 구독자님, 고고님들에게 혹시 또 하고 싶으신 얘기가 있으시다면.
하고 싶은 얘기는 오늘 어떻게 유익하셨나요? 저의 노하우를 조금이나마 풀어봤는데 아직 더 많은 노하우가 남아있거든요. 더 많은 노하우를 알고 싶으시면 로라를 follow follow me.
<laughs> 네, 아무튼 유익한 시간, 네, 제공해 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제가 감사합니다. 네.
예, 로앤엄의 이제 로라님, 네, 라떼아트 시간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젯씨고.